싸움 없이 마음을 얻는 말하기 비밀. 말하면 싸우게 되고 참으면 속이 상하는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? 싸움 없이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방법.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. 핵심은 이해입니다. 첫째, 내 얘기를 다 하고 마지막은 꼭 그래도 당신 마음은 이해해요. 이 한마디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. 둘째, 너 왜 그래? 대신 나는 이렇게 느꼈어. 비난이 아니라 마음을 꺼내면 상대방은 변명보다 공감을 합니다. 셋째, 나는 이렇게 생각해. 당신은? 물음표 하나가 대화를 이어갑니다. 마지막, 감정이 뜨거울 땐 잠시 멈추세요. 이십 분만 지나도 말의 온도가 달라집니다. 말 한마디가 관계를 멀어지게도 더 깊게도 만듭니다. 첫 마디는 부드럽게, 중간은 솔직하게, 마지막은 따뜻하게. 그렇게 말하면 싸움 없이도 할 말 다 할 수 있습니다.